준비 시작.
좀 더 힘을 내. 그렇게 쉽게 질 순 없을 거야. 그래야 후회하지 않게 될 거야. 태연하게 힘을 낼래. 아무렇지 않게. 내가 널 이기려는 맘 모르게. Just get it together and 타격되는 사람.
짜장면 시키신 분! 어, 일단 짜장면 짜장면 두 개, 짬뽕 두 개, 탕수육 대짜 하나 왔어요. 칠만 삼천 원입니다.
얘들아, 내가 계산할게. 잠깐, 계좌이체 알겠지?
아우, 정준영, 우리 맨날 사는데 쟤는 뭘 산 걸 본 적이 없어.
어? 근데 혹시 너네 탕수육 부먹이야, 찍먹이야?
나는 내 취향 저격, 내 취향 저격. 말하지 않아도 느낌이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너는 내 취향 저격. 난 너를 보면 보고 싶어서 안달이 나. 자기 전까지도 생각이 나. 예!
하연이 버벅이지 말라 모아 보이야.
안 돼! 탕수육은 당연히 찍어 먹어야지 뭐야.
그럼 어떡하라고?
부어라.
안 돼!
부어라.
안 돼!
부어라고!
안 돼! 야, 장난하냐? 아, 진짜 어이없네.
원래 찍어 먹는 왜 붓고 난리야? 아유, 정말 탕수육 먹을 줄 모르네. 탕수육은 당연히 부먹 아니야?
그니까 탕수육을 누가 소스에 찍어 먹냐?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
난 네가 더
뭐 이채원? 너 방금 뭐라 그랬냐?
네가 더 이해할 수가 없다고.
아우, 성경아 방금 말 들었어? 아, 맞다. 성경이 없지.
어? 귀가 간지러워. 누가 내 얘기하나?
아니, 아무튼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로 싸운 것 같아.
그런가?
아니지. 탕수육은 당연히 찍먹이지. 그리고 마음대로 부어오르면 어떡하냐고.
맞아, 맞아. 그렇긴 하다.
근데 옆에 허전하다. 채원이 보고 싶다.
채원이? 나도 카리스마 채원이 보고 싶다.
어, 얘들아, 내가 채원이 어딘지 알아냈어.
정말? 어디 어디?
근데 우리가 직접 가면 채원이가 싫어할 것 같으니까 몰래 쪽지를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자. 빨리 쪽지 쓰자.
어? 이게 뭐지? 채원아, 보이야, 애들이 이따 일곱 시에 만나자는데?
진짜? 성경이 보고 싶었는데 우리도 어서 준비하자.
서둘러.
요즘 나 말야 참 고민이 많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나 봐. 언제나 함께하던 우리 노래가 이젠 들리지가 않아.
사실 난 말야 참 웃음이 많아. 누가 걱정하기 전에 툭툭 털고 일어나. 해맑은 미소로 날 반겨줄 거잖아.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야. 모두 너와 같은 마음이야. 힘을 내보는 거야.
다시 너로 돌아가 이렇게 기쁨의 노래 불러 새롭게 날 기다리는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 보는 거야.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 불러 씩씩하게. 언젠가 모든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상혁아, 상혁아, 상혁아. 도대체 그 화는 언제 풀리는 거야? 솔직히 둘 다 잘못했고.
넌 좀 조용히 하고 있어. 상혁아, 그래서 도대체 화는 언제 풀리는 거야?
몰라, 그 최재현을 인간이란 이름도 아까운 그 녀석이란 말하고 그냥 꺼져!
상혁아, 상혁아, 우리 이렇게 지내는 거 아무도 즐겁지 않고 아무도 편하지 않잖아. 난 이렇게 지내는 거 싫어. 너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그래, 보이 말이 맞아. 이렇게 지내다간 나중에 더 풀기 힘들걸?
나도 지금 이 상황이 반복된 건 나도 좀 싫어. 그런 그냥 이 상황에 난 어떻게 해야 하는데?
오케이, 그거면 됐으니까 우리만 믿고 따라와.
재원아, 아직도 화 많이 났어?
아, 몰라.
아, 채원이 보고 싶다. 같이 놀고 수다도 떨고 게임도 하고 싶다.
그러게 재원아, 다 같이 놀아야 도 재밌는데 옆에 친구들이 없으니 걱정도 되고 너무 심심해. 정말 화해할 생각이 없는 거야?
그래, 재원아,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봐.
아, 모른다고. 누구나 다른 건 특별하다고. 같은 건 운명이라 했던 것들이 궁금해져. 넌 어제보다 오늘 더 멀어 보여. 난 어제보다 오늘 더 가까웠으면. 나도 노력해볼게. 우리의 이 화해를. 아픈 몸을 이끌고 할 일을 끝낼 그때처럼 우리는 노력한다는 게 어렵지만 풀어야지. 사실, 사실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화해하고 싶지 않은 건 아닌데 너무 화를 내서 그런지 도무지 먼저 다가갈 용기가 안 나.
그럼 화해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건 아니란 말이지? 그럼 우리한테 생각이 있어. 따라와!
다 들어온 거지?
우와, 우리 다 같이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좋다. 아, 그건 그렇고 채원아, 얼른 시작하자. 빨리 불러와.
알겠어. 내가 오늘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특별 손님을 모셔왔어. 같이 불러볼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반, 판사님.
판사님!
우리의 이야기는 잘 들었어요. 이리 가까이 와요. 그럼 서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럼 문제는 간단해요. 앞으로 부어 먹고 싶은 사람은 부어 먹고 찍어 먹고 싶은 사람은 찍어, 찍어 먹어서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도록 해요.
와, 해결됐다.
우와!
미안아, 미안해, 재원아, 지구인들 모두 미안해.
나도 미안해. 우리 앞으로 싸우게 된다면 대화를 많이 하도록 노력하자. 그리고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도록 노력하는 거야.
그래, 그럼 이제 다 같이 놀 수 있는 거지?
그럼 당연하지. 이제 싸우지 말고 즐겁게 지내자.
다들 수고 많았어.
얘들아, 내가 쏠 테니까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알겠지?
상처받을지라도 슬퍼하지는 마, 포기하지 마, 우린 하나야.
지금 나는 어때? 넘쳐나는 되지. 우린 할 수 있어. Everything is fine. 다시 춤추자. 하나 둘 셋 노래해. 우리는 하나야. Young and sweet, only seventeen. 하나 돼. 남 말고 우리 집중해. Oh yeah. 협동해. 괜찮아. 함께 나가는 거야. 힘을 내. 응원해. 우린 하나야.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